안녕 구독, 아. 안녕하세요 구독자 친구분들. 제가 원래 하던 공부에서 방향을 틀어서 요리를 처음 시작하게 됐다고 영상을 올렸을 때가 스물일곱이었어요. 스물일곱 가을. 그런데 어느덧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지나서 이제 서른이 됐습니다. 사실 저는 스물일곱 살 때 진로 변경을 할 때도 내가 새로운 공부, 새로운 일을 시작하기에 내 나이가 좀 걸림돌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안 했어요. 그리고 지금 좀 늦지 않았나? 내 친구들은 다 돈 벌기 시작하는데? 이런 거는 별로 걱정을 안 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워낙 주변 사람들이랑 저 자신을 비교하는 행동을 잘 안 하는 편이고 주변을 의식을 잘 안 해요. 나는 나만의 속도가 있고 내가 원하는 게 있으니까 뭐 몇 년 정도는 돈 늦게 벌면 어때? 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진로를 이렇게 확 트는 데 있어서 이런 마인드가 되게 큰 도움이 됐다고 생각을 해요. 나이, 그러니까 숫자에 집착을 안 하고 주변이랑 나를 비교 안 하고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거 꼭 하기, 이런 마음가짐. 그런데 문제가 뭐였냐면은 저는 마음을 먹었고 굉장히 자신이 있었는데 오히려 주변 사람들이 조금 걱정을 하더라고요. 물론 다 걱정하는 반응이었던 건 아니고 대부분은 막 와, 무수야 너 진짜 멋있다. 나는 진짜 너가 언젠가 너가 원하는 걸 찾아서 거길로 갈 줄 알았어 라고 응원을 해줬고, 반대로 나머지 사람들은 근데 지금 해온 게 조금 아깝지 않냐. 그냥 전공을 살려서 대기업에 가면은 돈도 잘 벌 텐데, 이런 얘기를 하기도 했고요. 차라리 새로운 걸 하고 싶은 거라면 시험 준비 같은 걸 해보면 어때? 라고도 했었고. 근데 나는 시험 보고 싶지 않은데. <laughs> 그리고 또 어떤 사람들은 너가 요리를 잘했었나? 이렇게 물어보기도 했어요. 사실 이때는 약간 조금 찔렸어요. 왜냐면 제가 어렸을 때부터 요리에 막 두각을 나타내고 입맛이 장금이 같고 그랬던 게 아니라 그냥 스무 살 넘어서 해외에서도 오래 살고 여행도 많이 하고 그러는 과정에서 먹는 거의 중요성, 먹는 거의 행복, 그런 거 알게 되면서부터 요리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한 케이스예요, 저는. 아무튼 얘기를 좀 더 이어가서 제 또래 말고 이제 나이 많으신 교수님이나 아니면 제가 잠깐 인턴을 했었던 회사에서 알게 된 그런 상사분은 막 더 현실적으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뭐 예를 들면 하고 싶은 건 직업에서 찾는 게 아니라 그 직업을 통해서 번 돈으로 하고 싶은 걸 하는 거야 라고도 했었고요. 아무리 좋아하는 걸 직업으로 삼아도 그게 돈벌이가 안 되면 결국 불행해진다, 이런 얘기도 약간 경고하는 식으로 얘기를 하셨었어요. 뭐 맞는 소리죠. 지금 생각하면 다 맞는 소리예요. 그리고 아마도 저를 생각하면서 해주신 말씀이겠죠? 그런데 그 당시엔 제가 의지가 막 뿜뿜하는 그런 시기였고 내 커리어를 바꾸는 엄청 중요한 결정을 난 한 건데 그런 나한테 아직 시작도 제대로 해보지 않은 상태인데 내 사기를 꺾는 말을 한다? 기분이 나쁘죠, 살짝. 뭐야 이 사람. 어, 자기는 새로운 거 도전해본 적도 없고 맨날 동태눈깔로 재미없게 일하면서 씨, 감히 나한테. <laughs> 되게 현실적인 거는 다 덮어두고 굉장히 그 의지만 충만해서 제가 그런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 저는 이것도 자극이 됐던 것 같아요. 뭐, 내가 엄청 성공해서 돌아오겠어. 그때, 그때 봐요. 마음속으로. 직접적으로 그런 얘기 못하고. 그런, 그런 생각을 했던 적이 있었죠. 그런데 지금 생각을 하면 그렇게 틀린 얘기도 아니었다. 그분들이 하신 말씀이. 왜냐하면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그리고 서른 이렇게 몇 년간 요리를 하는 중간중간 갑자기 불안감이 느껴질 때가 있었어요. 예고도 없이. 내가 요리를 선택한 게 잘한 건가? 나 요리를 어떻게 먹고 살지? 생각해보니까 내 전공 꽤 괜찮았는데 돈 벌기도 좋은데 이런 생각도 하고, 아, 요즘에 자영업자들, 요식업계 종사자들 진짜 많이 어렵다는데 실력도 부족한 내가 그 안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 노후 준비는 진짜 노후 준비 택도 없고 당장 나를 먹여 살릴 직업조차 가지고 있지 않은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이런 걱정들이 갑자기 몰려와서 진짜 새벽까지 잠을 못 자는 경우도 가끔씩 있었어요. 그런데 언제 다시 정신이 팍 돌아오냐면 이게 맞나 틀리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 있다가 결국에 이 생각까지 갈 때가 있거든요. 어떤 생각이냐면, 아, 그냥 진짜 돈 잘 주는 회사 들어가서 무난하게 돈 벌고 그 돈으로 요리를 취미 삼아 하는 게 맞는 건가? 여기까지 생각이 닿을 때가 있는데 그럼 자동적으로 막 고개가 이렇게 저어져요. 그러면서 안 돼! <laughs> 아, 이게 재연을 하려니까 웃긴 건데 실제 이 상황에 가면은 진짜 진지하거든요. 아, 고개를 저으면서 아니, 나 진짜 절대 싫어. 나는 내가 좋아하는 요리 공부를 계속 할 거고 실력을 쌓고 이걸로 나를 보여주고 싶어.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은 이제 파도가 지나간 거예요. 다시 정신을 차리고 요리에 집중을 하게 되죠. 네, 이런 과정을 반복하면서 요리 유학을 하고 있답니다. 종종 꽤 자주 제 유튜브나 블로그를 통해서 제 요리 유학기를 접하신 분들이 메시지를 주실 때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아까 말한 것처럼 요리로 고민하는 뉘앙스의 글을 올리면 얼굴도 직접 본 적도 없는 사이인데 막 이만큼의 긴 댓글을 달아서 저를 막 응원을 해주시기도 하고요. 또 어떤 분들은 자기도 요리 유학을 고민을 하고 있는데 제 글이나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됐다라고 말씀을 해주시기도 해요. 그래서 결국에 이번에 요리 유학을 가게 됐다, 감사하다, 이런 메시지를 보내주실 때도 있어요. 그러면은 저는 또 거기에 감동받아서 아, 제가 더 감사합니다, 화이팅 하세요, 이렇게 서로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그러면서 마음이 몽글몽글해지고 힘을 얻고 있어요. 덕분에. 그리고 실제로 제 절친도 저를 보고 용기를 얻어서 지금 제이의 직업에 도전을 하고 있대요. 이 친구가 이십 대 초중반부터 지금까지, 지금 서른이니까 칠, 팔 년 정도를 같은 일을 해왔는데 뭐 이 일에 엄청난 흥미가 있다든지 사명감이 있어서 했던 게 아니라 마음속에는 그냥 하고 싶은 일이 따로 있던 거예요. 그런데 얼마 전부터 그 새로운 직업을 위해서 학원도 다니기 시작하고 엄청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어요. 그 친구는 주중에는 원래 자기가 하고 있는 일을 계속 하면서 주말에 이제 새 직업을 위한 공부를 하러 다니는 거예요. 저는 제 입장에서는 이제 그 친구가 너무 대단하고 멋있게 느껴지는 거죠. 그런데 그 친구는 오히려 저한테 아, 무수야, 나는 너를 보고 이런 행동을 할 수 있었던 거야 라면서 얘기를 해줬어요. 오늘 하려는 얘기가 뭐 하나의 주제가 딱 있다기보다는 그냥 주절주절 제 얘기를 하면 이걸 본 누군가는 공감을 하고 힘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만약에 진로를 변경하는 과정에 놓인 어떤 분께서 이 영상을 본다면 어? 저 사람 스물일곱 살에 진로 바꿔서 서른인데 아직도 공부 중이네? 나도 진짜 하고 싶은 거 있는데 도전해볼까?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잖아요. 아니면은 더 나아가서 정말 행동으로 옮길 수도 있는 거고. 어, 얘기가 나온 김에 이 나이라는 게, 아, 약간 꼰대 같긴 한데 그래도 진짜 이 나이라는 게 <laughs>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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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아니고 진로를 바꾸는 것도 정말 생각보다 아무것도 아니라는 걸 제가 본 사람들을 통해서 말씀드릴게요. 봐봐요. 제가 스물일곱 살에 처음 스페인으로 요리 공부하러 왔을 때 사실 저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아, 그래도 요리 공부하는 사람 중에서는 내가 제일 나이 많겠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제가 거의 막내던데요. <laughs> 일단 산세바스티안에서 요리하고 있는 한국인들만 얘기를 해볼게요. 먼저 나이 스펙트럼이 되게 넓어요. 이십 대부터 사십 대까지. 물론 이십 대 초중반의 어린 친구들도 있어요. 근데 이 친구들은 원래 막 고등학생 때부터 조리학과 나와서 요리 공부하던 친구들. 그런데 이 친구들을 제외한 나머지 사람들은 다 나이 먹고 다 나이 충분히 먹고 나서 스페인으로 요리 공부하러 온 사람들이에요. 그 중에서는 제가 제일 막내였고요. 그러니까 저보다도 더 용기 있고 나이에 집착 안 하고 자기 꿈을 찾아서 오신 분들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한국인 말고 외국인 친구들까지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서는 정말로 나이 상관없이 내가 예전에 어떤 공부를 했건 내가 예전에 어떤 직업을 가지고 있었건 상관없이 그냥 자기가 요리를 하고 싶으니까 요리 쪽으로 방향을 틀어서 왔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행동이 막 우리가 인식하는 것처럼 와, 너 진짜 너무 대단하다, 그런 용기 정말 리스펙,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내가 하고 싶어서 바꿨어, 이 정도의 마인드? 저랑 제일 친했던 친구는 꽤 좋은 대학교에 나와서 저처럼 경제를 전공을 했었는데 지금 요리하고 있고, 어떤 애는 축구선수였는데 요리하고 있고, 또 어떤 애는 자동차 딜러였는데 요리하고 있고, 이 자동차 딜러였던 친구는 지금 한국 나이로 기다려봐, 서른넷, 서른다섯 그 정도 됐을 거예요. 그리고 이 친구가 했던 말 중에 도움이 됐던 말이 있는데 얘가 뭐라 그랬었냐면, 우리가 우리 학교 애들 중에서는 나이가 많은 편이잖아 라면서 저한테 얘기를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근데 나는 오히려 이게 우리의 강점인 것 같다. 만약에 내가 너무 어렸을 때 요리를 하기 시작했다면 경험도 적고 이해력도 지금만큼 높지 않아서 아마 같은 걸 배웠어도 받아들이는데 더 시간이 걸렸을 거다. 그런데 지금 우리는 젊은 친구들보다는 더 많은 경험을 가지고 있잖아. 그래서 더 효율적으로 우리가 배우고자 하는 거를 이해하고 흡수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진짜 맞는 소리 같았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일찍 시작하는 게 일찍 성공하는 유일한 길은 아니다 라는 거를 이 친구가 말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어, 오늘 제가 말하려고 하는 게 뭔지 아시려나요? 그러니까 현재 내 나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거, 내가 지금까지 쌓아오고 해놓은 거, 이런 것들이 내가 앞으로 하고 싶은 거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다. 고민할 시간이 아깝다. 사실 제가 느꼈을 때 우리나라는 살짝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전공이나 지금까지 쌓아온 커리어와 전혀 관계없는 일을 시작하는 것에 대한 좀 과한 두려움? 그리고 나이에 대한 이상한 집착? 너무 늦었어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지금 몇 살이니까 뭘 하기에는 좀 늦은 것 같아 이러는 거. 근데 그런 거 없고요. <laughs> 물론 제가 이렇게 너무 단정적으로 말하긴 좀 그렇지만 제 나이 또래라면, 아니면 저보다, 저는 사실 마흔 살까지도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아무튼 제 생각이니까요. 늦은 거 없고요. 어, 물론 엄청 현실적으로 세상을 보고 안정적인 거를 추구하시는 분들께서는 오히려 제 말이 답답하게 들릴 수도 있겠죠? 하지만 오늘 제가 이렇게 길게 쭉 한 말들은 저처럼 새로운 거를 도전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힘이 되고자 같은 편에서 이제 우, 잘하고 있어 이런 거를 얘기를 하고 싶어서 한 말이었어요. 네, 여러분 <laughs> 오랜만에 반가웠고요. 제가 그동안은 실습 때문에 정말 너무 바빴어요. 그래서 영상을 못 올렸는데 앞으로 괜찮은 컨텐츠 아이디어 생기면 영상과 함께 다시 찾아올게요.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우리 서로 좋은 시너지를 주고받으면서 더 발전하는 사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만.